보도된 내용은 합의 내용은 폭넓으나 내용은 대부분 선언적 수준입니다. 우선 최대 관심사인 청년 비정규직의 정규직 고용 대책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정부와 재계가 한국노총의 팔을 비틀어서 뭔가 얻으려고 했다는 그 동기에 대해서 저희는 결코 동의하지 않고 국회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우선 일반 해고를 도입하고자 하는 쉬운 해고에 관한 논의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노동법에서 법에 규정되어 있는 징계해고와 법안에서 인정하고 있는, 판례상 인정하고 있는 정리해고가 있습니다. 그것은 철저한 법정주의와 요건의 형식화입니다. 징계해고는 법에 정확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정리해고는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어야 되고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이 충분해야 하고 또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 기준을 정하여서 해고 대상자를 정해야 하는 그런 엄격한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에 관해서도 단순히 기업의 경제적 이유뿐 아니라 기술적 이유라든지 산업의 구조적 변화라든지 기타 필요성이 충분히 있어야 한다는 점에 관해서 법원은 명백히 선을 긋고 있어서 그에 관한 정리해고에 관한 우리나라의 입장이 분명해 있습니다. 이번에 정부가 시도하려고 했던 것은 이 어느 것에도 해당하지 않는 일반 해고를 도입하고자 한 것입니다. 한국노총은 우선 이에 대해서 논의를 시작한다라고 하는데 합의를 해서 물꼬를 열었다는 점에 있어서 저희는 유감을 갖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한국노총이 시간을 벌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점에서도 저희는 주목합니다. 우선 이를 가이드라인이나 기타 노사정협의회 합의로 그 근거를 마련하려고 하는 것에는 저희는 단호히 이 법적 효력에 대해서부터 그 절차, 과정까지 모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저성과자 평가를 포함한 그 시도에 있어서 국민을 모두 평가의 대상으로 놓고자 하는 정부의 시도를 저는 노동법, 노동권, 인간의 노동권의 계약뿐 아니고 광범위한 인권 침해로까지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일반 해고를 논의하고자 하는 점에 관한 노사정 합의에 있어서 입법에 관한 논의를 하고자 하는 점에 관해서는 저는 물고 열고 논의하겠습니다. 다만 일반 해고는 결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점을 이미 밝혔습니다. 그리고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에 관해서도 같은 입장입니다. 이미 노동법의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을 위해서는 노조의 동의를 필요로 하는 엄격한 요건이 있기 때문에 이를 완화시키려고 하는 노사 간의 합의라든지 가이드라인은 결코 효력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또 이에 관한 입법상의 논의는 노사정 합의에 따라서 국회에서 합의할 논의에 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노사정협의회에서 일단 제안한 이 논의기구에 관한 특위, 국회 특위 구성에 관해서는 동의하고, 환노위 위원장님 그리고 환노위에서 입장을 밝혀서 특위에 관한, 국회 특위에 관해서는 적극적으로 대응, 설치하는 것을 포함한 대응을 하겠습니다. 새누리당과 정부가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노동관계법에 관해서는 우선 2015년 이번에 새누리당 노동관계법 강행 방침을 저희 당은 지난 IMF 사태를 초래했던 1999년 한나라당의 노동법 강행 처리와 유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초이노믹스 실패로 경제 여건이 지극히 불안한 상황에서 사회적 합의가 없는 상태에서 절대 다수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법을 강행 처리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는 20여 년 전에 노동법 강행 처리와 IMF 사태의 교훈에서 반드시 얻어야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를 노동관계법을 선거를 앞둔 정치적 문제로 악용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단호히 배격합니다. 정부와 새누리당이 노동관계법 5개 법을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이것도 국회에서 신중히 논의되어야 합니다. 저희 당의 입장을 내서 같이 함께 논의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야당과의 강경 대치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해서 정치적 목적을 달하려고 하는 것은 이미 잘못된 방법이라는 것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노사정 합의에서 통상임금과 노동시간 단축, 그리고 그와 함께 있었던 임금 피크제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목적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고 좀 더 포괄적인 내용을 평가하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입법하도록 우리 당이 노력하겠습니다. 대기업 노조는 시간을 그리고 대기업은 이익을 양보해서 정부는 책임 있는 정책을 통해서 청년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자고 하는 큰 방향을 제시하고 또 구체화해 나가겠습니다. 대기업 정규직의 노동시간을 줄이고 정규직 일자리 창출로 연계하는 노동시간 단축 방향, 그리고 자본의 양보, 특히 사내 유보금 등 대기업이 과도한 이익 축적의 일부를 정규직 추가 고용에 활용하려고 하는 방안, 그리고 정부가 청년 비정규직의 정규직 고용 확대를 위해서 해야 하는 책임 있는 조치의 구체화 방안, 이것을 더 바람직하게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오늘 당은 원내대책 협의를 통해서 노사정 협의에서 나온 사안을 사안에 따라서 합의된 많은 내용들을 받아들이고 또 수용하고 입법의 신중한 논의를 통해서 하겠습니다만, 그러나 노동권을 침해하고 반인권적인 초법적인 기존의 법을 무시하는 초법적이고 초헌법적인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노동시장을 일방적으로 개혁하려고 하는 정부의 입장에는 결코 이룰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수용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와 함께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된 우리 국정감사 관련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국정감사 기간 중이기 때문에 최고위원의 공개 발언이 생략돼서 오늘 이 시간을 활용하고자 합니다. 우선 피감기관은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피감기관장의 안하무인한 중반기 국정감사에 대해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경환 부총리는 경제정책에 C학점을 줬다고 하자 F학점이 아니라 다행이다라고 하는 비아냥거리는 방법, 오만불손한 대꾸에 대해서 저희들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경제정책은 총체적 실패라는 지적에는 악담하지 말라고 또 맞섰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머리가 나빠서 대답 못하겠다고 비아냥댔습니다. 김대환 노사정위원장은 세상 덜 살아서 모른다고 또 큰 소리도 쳤습니다. 새누리당은 국감 기능을 망각하고 국정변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모 의원은 인격살인적 국감이니 아프리카 국감이니 하면서 정부를 옹호하기 위해서 동료 의원들을 서슴없이 모독했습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청와대 부속기관인 새누리당이 청와대 방패를 자처하는 청청국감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불성실한 자료 제출, 오만불손한 태도, 적반하장식의 답변은 국민과 국회를 무시하는 국감 방해 행위입니다. 국정감사는 삼권 분립의 취지에 따라서 국회가 정부 정책을 견제하는 신성한 자리입니다. 어떤 이유로도 국감 방해 행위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새누리당도 청와대 방패가 될지 국민의 방패가 될지 선택해야 합니다. 국감 이후 백서를 발행해서 반드시 국감 방해 행위를 역사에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국정감사에 거의 방해하는 수준의 증인 채택의 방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료로 여러분께 제출하고 이것을 관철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노동개혁이라고 명명하고 추진하려던 건 결국 쉬운 해고를 하기 위해서 아니었나요?
그래놓고는 어제는 쉬운 해고가 안 되도록 하겠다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마치 삼류 조폭 영화를 보는 것 같은데 힘없는 양민을 두들겨 패놓고 양민 시컷 패놓고 다시 토닥거리는 권력을 이 힘을 남용하는 이런 조폭 영화를 보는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헌법 32조에 보면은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반드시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겁니다. 거기에 어떤 합의가 있었든 뭐 어떻든 법률로 앞으로 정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법률로 정하는 이 지금 언론마다 이 합의문에 대해서 해석도 다르고 구구하고 다 하지만 결국은 법률로 정해야 된다. 이 법률 입법화 과정에서 여기 김영주 위원장님도 계시고 이인영 간사님도 계시고 또 은수미 의원님, 우리 한정애 의원님 계시지만은 바로 헌법 취지에 맞게 어느 정권이 일방적으로 가려고 하는 그 숨어있는 의도는 반드시 분쇄하고 우리 노동자들의 권리가 지켜져야 한다. 여기는 한국노총 집행부도 동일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제 아침에 노사정 최종 발표를 하고 나서 청와대에서 18년 만에 노사정위를 통해서 사회적 대타협을 했다 굉장한 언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노사정 합의를 한 사회적 합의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환영을 합니다. 근데 노사정 합의안을 보면 정말 큰 틀에서 합의했다는 합의를 위한 내용이지 안을 보면 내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안 사안별로 5대 법안에 대해서 낱낱이 언론에 알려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노동법이 얼마나 형편없고 근로기준법이 전 세계 OECD 국가로 봐서도 우리나라가 정말 노동법이 악법이었고 참 어려운 법이었다 하는 법, 이게 알려질 것 같고요. 저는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그 자세한 건 은수미 의원이 또 얘기를 하실 텐데, 지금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우리가 그 일반 해고, 쉬운 해고라고 하는데 가이드라인 지침 전 세계도 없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은수미 의원님께서 얘기하시는데 현재도 우리가 취업을 해서 정년까지 가는 건 5%도 안 됩니다. 95%는 중간에 다 이직을 하고 정리해고 당하고 정말 그 명예퇴직 당하고 이런 우리나라 고용 불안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인데 거기다 일반 해고까지 하겠다. 그리고 노동조합과 협의를 하겠다 그러는데 노동조합 조직률 10%도 안 됩니다. 그리고 90%는 그냥 사측에 의해서 취업규칙 만들어 갖고 이렇게 쉬운 해고하겠다는 게 숨겨져 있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근로시간 문제도 그렇습니다. 지금 그 68시간까지 한다는 건 OECD 국가에서 멕시코 다음으로 높은 거 다 알고 있지만 그걸 지금 60시간으로 하겠다는 건데 60시간도 주 5일 근무를 하면 하루에 12시간 근무입니다. 이런 부분을 그 노동개혁이라고 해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 되는 거고, 이 법이 우리 환노위에 와서 만들어질 때 이제 우리 정말 악법이 되지 않도록 우리 환노위 위원들과 함께 하겠지만 지금 이걸 계기로 노사정 대타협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근로기준법이라든가 노동관계법이 얼만큼 그 근로자들한테 불리한 법이 돼 있는가를 오히려 국민들이 알 수 있고 국민들께서도 보시면 내 아들, 내 남편, 그리고 또 내가 될 수 있는 법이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견법이라든가 일반해고 떠나서 계약직에 대한 문제, 청년 실업에 대한 문제, 그런 부분을 좀 섬세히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헌법은 시민이면 누구나 국민이면 누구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인간으로서 존엄하고 고결해야 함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권은 전 국민을 저성과자 대상자로 간주하고 분류하여 심사하고 해고할 수 있는, 한마디로 시민 등급제 가이드라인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런 가이드라인을 정부가 직접 만드는 경우나 혹은 입법을 하는 사례가 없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있었습니다. 일제가 그리했습니다. 일제가 우리 국민을 2등 신민으로 분류하고 창씨개명을 요구했습니다. 나치도 그리했습니다. 유태인과 폴란드인과 그리고 집시 등을 열등 인종으로 분리하여 말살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전 세계가 사실은 금지하는 것을 목표로 한 헌법을 모든 각국에서 만드는 것이 인류 역사입니다. 지금 박근혜 정권은 그에 반하는 정책, 인권 유린 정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분명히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박근혜 정부의 시민등급제 가이드라인 등은 분명히 인권 유린으로서 ILO와 UN의 제소를 적극적으로 검토할 겁니다. 두 번째, 실제 현재 EU에서 이렇게 기업이 못살게 굴면서 해고를 시키는 것에 대해서 도덕적 해로 혹은 못살게 굴기 금지법안 등이 EU에서도 검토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실 충분한 협의를 거친다 했으나 이미 현장에서는 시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 차원에서 이런 인권 유린에 대한 광범위한 제보를 받고 고쳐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왜 저성과자 해고가 안 되느냐면 이런 인권 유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업은 최대 90만 명을, 한 해 최대 90만 명을 회사 경영상의 문제 등으로 해고하면서 명퇴금이나 위로금을 줬습니다. 이제 시민등급제 가이드라인이 통과가 되거나 실시가 되면 기업은 명퇴금이나 위로금을 줄 필요 없이 돈 안 드는 해고를 무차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정부는 전경련이나 경총, 재벌 대기업이 간절하게 원하던 그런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준다는 점에서도 참으로 심각한 우려를 표명합니다. 국회에서 끝까지 노력하고 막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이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두 가지만 좀 보태겠습니다. 우선 좀 잘못된 타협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회적 객관성을 상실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선 동의의 자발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타협의 형평성이 있어야 합니다. 기울어진 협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체의 대표성이 확고해야 합니다. 민주노총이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법대로 돼야 할 문제가 나쁜 엿장수 맘대로 하겠다 이런 걸로 둔갑했습니다. 노동권 이전에 인권이 심각하게 침탈받을 수 있는 이런 위헌적 위험한 발상이 개입할 여지가 생겼습니다. 초법적인 발상 이런 것이 말하자면은 일반 해고라든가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이런 과정에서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지침이나 가이드라인으로 하겠다 이런 것이 바로 그런 문제점을 잉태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팔 비틀기 결과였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지금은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권의 기세로 보면 국회에서 입법을 추진하겠다는 그 얘기는 목을 비틀 준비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심각하게 취재해 주시고 또 우리 당은 원내대표님이나 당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좀 단호히 대처해 나가야 한다 이런 점을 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일반 해고를 하고 싶어하는 지금 근로기준법상에는 사실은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를 할 수 없도록 정리해고 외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정당한 해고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가 징계에 해당되는 경우만 정당한 사유에 해당되고 그 외에는 저성과자라 해서 해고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사실 다 다시 부당해고로 해서 다시 원직 복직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저는 이렇게 그 경영계의 소원수리처럼 얘기해왔던 것을 들어주려고 하는 이 박근혜 정부가 사실은 대선 공약에서는 정리해고 요건을 강화하겠다고 나왔다는 사실, 그거 자체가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훨씬 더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영상의 이유에 합당하지 않으면서도 경영상의 이유를 들어서 수많은 정리해고를 단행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한때는 경제민주화의 일환으로서 정리해고 요건을 아주 강화해서 우리 노동자들이 이렇게 쉽사리 정리해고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도록 고용 안정을 강화하겠다라고 이 정부가 태어나기 전에 선거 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그 마음은 어디로 가시고 지금은 그것에 더불어서 그 요건을 강화하는 것도 지금 환노위의 법안이 계류되고 전혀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데, 이제는 법으로는 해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지침을 만들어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지금까지 노동부가 만들어왔던 지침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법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항상 작동되고 그것이 노동 현장을, 노동시장을 굉장히 왜곡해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때 이번에 만들려고 시도하고 있는 가이드라인이나 지침 역시도 똑같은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그렇게 원한다라고 하면 법안을 제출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른 법과 마찬가지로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정부가 하고 싶어하는, 이 박근혜 대통령이 하고 싶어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을 제출을 하십시오. 이 5개 법안에 그게 안 들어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저희가 얼마든지 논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법안을 제출해서 정말로 무엇이 하고 싶은지를 똑똑하게 밝혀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정부가 제출하겠다라고 하는 법안 5개 중에서 몇 개 정도는 19대 국회에 들어서 몇 차례에 걸쳐서 논의를 해서 일정 부분 공감대가 형성된 것도 있고요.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가 청와대의 반대로 오히려 꺾인 사례들이 몇 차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논의를 하는데 청와대에서 더 이상의 반대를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청와대와는 별개로 정말로 국회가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또는 노동자의 근로조건을 제대로 향상시키기 위한 노동법으로 개선하는 것에 같이 국회가 노력을 해주는 정기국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저희 환노위 야당 의원님들이 열심히 그 차원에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제 대표님하고 이제 환노위 의원님들께서 이거를 바라보는 우리 당 입장, 포괄적 의미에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이제 정책위원회에서 좀 구체적인 좀 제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한국노총과의 노사정 합의안을 토대로 새누리당이 5대 노동 입법 과제를 추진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결국은 이 노사정 합의안 중심으로 하는 노동개혁은 아주 좁은 의미의 노동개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의 문제를 낳은 근본적인 원인은 다 놓치게 될 것입니다. 저희 당은 노동개혁과 함께 재벌개혁, 경제민주화, 노동권 보호, 법인세 인상 등 우리 경제와 노동시장 전반에 대한 문제들을 포괄적으로 논의하는 사회적 대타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회에 특위를 구성할 것을 공식적으로 제안합니다. 현재 새누리당은 노동시장 선진화 특위, 새정치연합은 경제정의 노동민주화 특위를 각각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특위를 근간으로 해서 정부, 관련 전문가, 노사 대표, 시민사회단체, 특히 청년과 비정규직 등 미조직 노동 대표를 포함한 포괄적인 특위 구성이 필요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일방적인 노동법 개악에 대해서 분명하게 반대하고 훨씬 더 포괄적이고 균형 잡힌 모든 국민을 위한 진짜 노동개혁을 이루기 위해서 입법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